제주 사학교 출신 모현진입니다. 제주 경마만을 위한 제주 경마의 모든 것을 건 냉정하고 정확한, 정직한 프로의 마인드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모현진입니다. 자, 모현진의 평일 분석 토요 딱 한 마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7월달이죠. 물론 지난주 7월 1일 토요 경주 한 경주만을 끝낸 상태인데, 모현진이 7월 스타트는 상당히 좋게 끊었어요. 모현진이 메인 승부처와 또 추천 승부, 마지막 승부처에서 여러분께 주력 원틀로 준배당까지 이끈 아주 좋은 능력, 아주 좋은 적중 계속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자, 모현진이 지금 한 달 내내 여러분들께 준수할 정도로, 준수하다 자평할 정도로 좀 자신감 있게 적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제주 경마에서만큼은 많은, 정말 그 누구한테도 부끄럽지 않은 분석에 매진하고 있는 모현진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이 한 달간의 여세 쫑이 아니라 계속 끝까지 이어갈 수 있는 모습 보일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노력에는 이길 상대가 없죠. 그러니까 저를 믿고 이번 주 역시 모현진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 돌아가시는 발걸음 사뿐히 지려밟게끔 돌아가시게 만들겠습니다. 자, 지금 두 경주를 뽑아봤어요. 토요 경주에서. 하나는 제주마 1등급 900점 이하 800m 경주고요. 또 제주마 1등급 5000점 이하 1000m 경주입니다. 자, 문제는 여기에서 전 토요 경주에서 자신감 있는 경주로 치르려고 합니다. 바로 이 경주. 제주마 1등급 900점 이하. 잘 들으십시오. 모현진의 딱 한 마리는 지금 14마필 편성이 되는데, 편성만 된다면, 출주만 된다면 그 마필이 용리질주, 영실, 미래명장, 전승왕자, 붉은매, 행복의 문, 장타지전, 동방연설, 세계열등, 백두소년, 천국위로, 획기적, 기적의 선물, 필승. 자, 획기적까지 딱 잘라가는 12마필이 출주가 될 것 같아요. 자, 능력적으로 봤을 땐 모두가 다 대등한 능력치의 마필인데, 자, 문제는 여기서 딱 대가리로 자신하는 마필이 딱 한 마리로 백두소년이에요. 백두소년. 자신합니다. 자, 지금 900점 이하 800m 경주는 이르게 출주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제주 1경주나 2경주, 3경주 안에서 좀 이르게 승부를 걸 건데, 경주를 치를 건데, 모현진은 지금 평일 분석에서 미리 언급을 드리는데, 이 경주를 승부 경주, 첫 번째 승부 경주로 자신있게 여러분께 안겨드리겠습니다. 왜냐, 이 백두소년 이 마필이 강력한 선행력에 도주격에 가까운 선행 마필인데 결코 이 편성에서 선행 마필이 있는 상황에서 뒤지지가 않아요. 지금 세계뜸과 장타지존, 미래명장, 정성왕자 이런 마필들이 강한 선행경을 펼치는 상황인데 거기에 뒤지지 않고 또 단독등이에요. 자, 문제는 이 마필이 그동안 꾸준하게, 아주 꾸준하게 뒷심 부족으로 아주 아작을 냈죠. 경주를 다 말아먹었죠. 걸음 죽으면서. 그러니까 속된 말로 똥말인데 저는 이번 경주 직전에 900m의 경합 치르면서 마필의 뒷심 보강이 확인이 됐다는 거를 자신합니다. 자, 제가 제 가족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평일 지난 향후 있을 언젠가의 복병마들 게시판에서 분석글에서 이 마필을 강하게 언급해드렸어요. 뭐라 언급해드렸냐? 자, 이번 900m를 뗐는데 이 마필이 다음번에 800m만 뛴다면, 800m, 거리 짧으니 800m만 출주가 된다면 이 마필로 제대로 중배당 확고하게 때려드릴 수 있다. 자신하니까. 자, 그 기회가 이번 주예요. 출주도 또 연속 출주를 했더라고요. 출주만 된다면, 편성만 된다면 모현진 이걸로 여러분들께 제대로 된 황구라 또다시 안겨드릴 자신감이 있습니다. 뭐 이제 승부처로 지정한 미리 공지해드리는 겁니다. 자, 백두선열 강력한 선행 마필이면서 이번에는 뒷심이 완벽히 이번 800m까지는 충분히 주파할 수 있는, 누가 타도, 꼬마가 타도 배성아가 타도, 아니, 무조건 누가 타도 이번에는 대가리다. 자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 마필 잊지 마시고 모현진과 함께 현장에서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주마 1등급 5000점이야 1000m 경주인데, 자, 여기에서 모현진의 딱 한 마리는 지금 백호부배, 번개왕자, 새벽노을, 1등공신 장타명성, 고랑몰라, 불멸의 태양, 열혈광고, 한백용장, 마량, 이 열마필이 출전 등록이 끝났어요. 그 상황에서 모현진은 한백용장이에요. 딱 한 마리로. 자, 이 마필이 직전에 휴양을 갔다 와서 분명히 경주 적응치를 좀 감안해 봐야겠다. 주행검사 당시에는 상당히 마필이 저조했는데 그래도 예전 기억이 있던 마필이에요. 제 기억이 있던 마필이기 때문에 요번에 뛰는 걸 딱 봤더니 오라, 생각 예상외로 너무 잘 뛰었어요. 너무. 단 제 기억을 되짚어보자면 이 한백용장이라는 마필이 선출평의 마필인데 권진영 기수가 꾸준하게 기승하면서 아쉽게 라스트 한 발을 못 보면서 3, 4차게 들이댔던 마필이에요. 자, 그 뒤에 장우성 기수의 교차로 인해서 모현진이 그 기수 교체가 타이밍이다 판단하고 제대로 한 방 때려드리면서 46배인가요? 그때 적중해드리는 기억이 있는데 오래됐죠. 오래됐지만 그만큼 이 마필의 파악은 제가 아직도 제 뇌리 속에서 잊혀지지 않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지금 권진영 기수가 다시 올 확률은 많지만 만약에 장우성 기수라면 현장에서도 무조건 믿고 갈 수 있다. 자신합니다. 장우성 기수하고의 호흡치가 가장 이상적이었던 그런 마필로 제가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한백용장이라는 마필, 직전에 경주종은 임했고 1000m 이번 경주 편성 세죠. 그렇지만 부중에서도 현저히 2점 안고 가기 때문에 저는 경주 막판 올라오는 걸음, 지금 번개왕자, 장타명성, 고랑몰러, 열혈광고 상당히 선행 경험이 강한 마필들이 편성이에요. 자, 이런 선행 마필들, 다수의 선행 마필이 편성될 때 제가 뭐라 했습니까? 뒷선을 노릴 수 있는, 무너질 때, 앞선이 무너질 때 그 찬스를 노릴 수 있는 마필을 찾아가야 한다. 그 마필이 이 한백용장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뭐 이제 딱 한 마리로 한백용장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리 들어가면 제주말 등급 900점 이하 800m에서 무조건 승부처로 지정했고 미리 강하게 언지를 해드렸다는 거, 승부처라는 거, 뭐 이제 첫 번째 승부처라는 거, 딱 한 마리가 백두소년 잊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제주마 1등급 5000점 이하 1000m 경주에서는 경주적은 치렀고 제발 기수가 장우성 기수만 바뀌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한백농장을 최대 복병마예요. 현장에서 그렇게 많은 인기도 안, 제가 공지해드려도 현장에서는 백판이에요. 장우성 기수라면 저는 확고하게 이 마필 자신감 있게 믿고 갈 수 있다. 딱 한 마리로 적격이다. 한백농장 잊지 마십시오. 자, 이렇게 두 경주를 또 뽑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항상 좋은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려고 정말 꾸준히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데, 제 가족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평일 분석 글에서 제가 언급해드린 마필의 입상 확률이 70%예요. 4경주 뽑아서 한 경주만 거의 실패지 세 경주의 세 마필은 모두 입상에 기염을 토내거든요. 제가 그만큼 분석을 제대로 하고 있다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모든 게 결과로 검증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도 제 방송에서 좋은 정보 꼭 믿어 잊지 마시고 꼭 갖고 와서 현장에서도 제 음성을 안 듣더라도 여러분들 꼭 제가 언급해드린 마필 주의 깊게 공부하셔서 꼭 안고 와서 적중에 도달했으면 하는 게 모현진의 바람입니다. 이게 또 적중에 도달하면 또 제 보람이기도 하고요. 자, 아무쪼록 장마가 상당히 기승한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침수 피해 없으시길 다시 한번 간곡히 바라겠고요. 꼭 침수 피해, 지금 장마가 또 기승한다고 태풍이 온다니까 정말로 예방, 무조건 예방이 최고예요. 뭐든 간에. 여러분들 집 가정에서 좀 침수될 것을 미리 시간 내셔서 좀 예방하시는 모습 꼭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건강 유의하시고, 이제는 금요회상에서도 역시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금요회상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